천천히 갈게, 천천히. 아, 야, 나 그럼 팔이야, 팔 유리야. 야, 아니, 그게 아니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빠진 거 이거 뭐야? 뭐야?
빠진 건 아니죠.
안타깝지만.
갈치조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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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치조림.
그러니까 여기 달려있는데 왜 저기가 있어?
아니, 이분 지쳤는데? 아, 그래요, 그래요. 언니 이제 두 번째예요. 지면 안 돼.
아니, 두 번 남았잖아. 두 번 이기면 돼.
갈치조림.
아, 수월하구만.
바꿔볼까요?
바꿔서 한 판 하자. 아, 바꿔서 한 판 할게.
바꿔서 한 판 할게.
이거 진짜 좀 허술한 것 같아.
화났어, 화났어.
진짜 무서워요.
무서워요.
자, 지금 잠깐 이제 룰을 하나 추가를 하면.
그만 추가.
아, 예. 두 번째 판부터는 한 명씩 뺄게요.
그러면 유리가.
아, 나 나름 잽싸지 않았어, 근데?
아, 뭔 소리야. 모르겠어.
내가 봤을 때 빠르지 않았나? 이렇게 세 명 똑같아.
나 빠질게.
한 명.
왜 빼? 이거 꼭 빼야 돼? 이거 한 명 빼야 된대요.
아, 양심적으로 내가 빠질 걸 그랬나?
자, 화이팅! 화이팅, 우리 팀!
아, 잠시만. 원래 앞 사람밖에 못 밟아요, 저거?
예, 맞아요. 뭐 뒤에서 밟으려.
빠밤빰. 빠밤빰. 야, 민지 빠밤빰. 아, 언니 많이. 오! 채연이 거의 날라다니네. 채연이 날라다녀.
야, 이건 아니지.
갈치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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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치조리.
아, 저 우리 언니.
열나, 열나.
선생님. 와, 어떻게 되는 거죠?
지금 2대 0이거든요. 3점을 걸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진짜. 아, 이렇게 다양하게 질 수 있다고?
대망의 3점짜리 게임을 할 건데요. 단체 줄넘기입니다.
아, 단체줄넘기 못해.
이제 정말 마지막 게임인데요.
나도 하는 방법 몰라. 나도 못해.
아, 너 할 수
나 한 개도 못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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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한 개도 못해. 나도 진짜 들어가지도 못해. 나.
아, 저 지금.
우리는 어떻게 해요?
언니는 일단 뛰고.
일단 너 뛰고.
저랑 효미 언니랑 돌릴게요.
귀여워.
이렇게 하면
귀여워.
못하는데 열심히 해. 아니 못해요? 나 아예 못해. 아예 못해? 아, 다행이다, 언니 있어서. 아, 심판 선생님, 나코가 다리를 좀 다쳐가지고 앉았다 일어나는 거면 빼도 될까요?
점프는 괜찮으신 거죠?
점프 옆으로 돌리기, 뒤로 돌리기, 백덤블링 다 가능합니다.
백덤블링이 왜 돼요?
저희 먼저 하겠습니다. 꼬마야,
꼬마야, 땅.
아, 귀엽다, 귀엽다. 아, 저 언니 왜 이렇게 귀여워? <laughs> 좋아한다, 좋아한다, 좋아한다.
해보자. 그래요.
하나, 둘, 셋. 꼬마야, 꼬마야, 뒤를 돌아라. 꼬마야, 꼬마야, 땅을 짚어라. 꼬마야, 꼬마야, 말을 들어라. 꼬마야, 꼬마야.
나 이거 돌리는 것도 처음 해보지?
한 돌려. 한번 돌리는 거 연습하고.
둘, 셋.
잘 돌리는데?
야, 몸을 써야 돼. 뭐 이거 뭐야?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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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잘한다.
아, 몸을 써야 된대.
꼬마야,
꼬마야, 땅을 짚어라.
야, 이거 진짜 어렵다.
아, 이거 어렵다.
언니 할 수 있을 것 같아. 할 수 있을 것 같아. 도전!
시작.
꼬마야, 꼬마야, 돌아라를 짚어라. 짚어라, 짚어라.
짚어, 짚어.
빨리 해!
아, 이거만 안 해요.
괜찮아, 잘하는 것 같아.
도전!
도전!
하나, 둘, 셋, 넷. 꼬마야, 강을 짚어라.
오, 잘해!
아니, 채원이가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바로 도전?
도전!
꼬마야, 길을 돌아라, 땅을 짚어라, 짚어라, 새를 불러라.
딸기야, 너 손에 걸렸어.
나코 손에 뭐지?
예나 전에 유리가 걸렸어.
아, 왜 나한테 그래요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좋아요. 이게 좋아요.
꼬마야, 꼬마야, 뒤를
꼬마야, 꼬마야, 땅을 짚어라. 만세. 오!
이 언니 자꾸 M박자 타요. 이상해요.
나 자꾸 M박자 타, 어떡해?
M박자야, M박자.
줄 돌리는 사람이 연습을 더 열심히 해. 줄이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 야, 이거 줄 도전!
길을 돌아라, 땅을 짚어라, 짚어서 짚어서 불러서 불러서 차에 가거라.
잘 가거라.
잘 가거라.
잘 가거라. 나 진짜 살려줘. 와, 그래. 인생은 한 방이야.
세상 이런 거지.
그래요. 한 방이야.
인생이 이런 거지. 그래서 단체 줄넘기는 우리 은비 언니 팀이 이겼습니다. 핑크색 팀이 게장 정식과 갈치조림 한 상을 먹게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 좋아요. 진짜 김치 좋아하거든요.
먹으러 한번 가볼까요?
네.
갑시다.
출발!
야, 몸을 써야 돼. 뭐 이거 뭐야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